유튜브 친구들 좋아요와 초대꾸.
댓글, 구독 부탁드려요. 형 면상 좆됐고. 이번에 또 불닭 라볶이가 나왔어요. 일반 불닭 라볶이, 그리고 짜장 불닭 라볶이, 까르보 불닭 라볶이.
그다음
우리는 좀 새롭게 한번 먹어볼게요.
새롭게 어떻게?
이 세 개를 한 번에 섞어 먹는 거.
아, 너구리 라면이랑 짜파게티랑 섞어 먹으면 그거 아니야?
짜파구리!
짜파구리.
아, 근데 이거 띠표를 잘하긴.
떡부터.
떡부터 넣자. 떡, 떡, 떡. 아, 이거, 아, 이거 떡 넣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. 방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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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, 조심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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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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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, 이거 빼야지, 이거, 형, 이거.
어, 씨, 방향제를 넣었다고 얘기.
아, 방향제 아니, 방향제 아니지.
아, 방향제가. <laughs> 아, 나 방향제인 줄 알았어, 이거. 야, 이거 만들려면 졸라 바쁘네, 이거. 일단, 일단, 쓰레기통, 쓰레기통.
짜장 소스랑 불닭 소스랑 까르보 불닭 소스를 다, 다 넣었거든요, 여러분들.
아이, 귀찮아서 저걸 다 때려붓는 게 아니라요, 여러분들. 이걸 세 개 다 섞어 먹으면 무슨 맛인지 궁금해하니까. 큰 맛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런 거 짱 좋아하지, 알지, 여러분들.
섞어, 섞어, 섞어.
털리고
어야! 진짜 신기한 거 뭔지 알아?
털리고 털리고.
숟가락에 떨어뜨렸어.
음, 여기에 다 들어갈 거 안 들어가?
아, 절대 안 들어가지.
절대 안 들어가?
절대 안 들어가.
한번 해보자.
도전! 젓가락, 젓가락, 젓가락. 오오오.
딱 맞아!
어, 나, 어, 넘쳐, 넘쳐, 넘, 넘쳐. 어, 됐어, 됐어.
넘자.
나 넘쳐, 나 넘친다니까. 나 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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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. 안 돼!
이거 안 녹잖아.
어?
이거 안 녹잖아.
비비면 녹아.
아, 그래?
어. 세진이가 이렇게 하자 그랬거든?
아,
내가 언제 이렇게 하자 그랬어?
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자 그랬잖아.
내가,
당연히 끓이면서 하는 게 맞는 거지.
내가 언제 이렇게 하자 그랬어?
누가 이렇게 하자 그랬어? 너야?
형이 지금 부으라며. 튜브씨 이쁘게 좀 세팅해주세요.
네.
이렇게 대충대충 하지 마시고요.
봐봐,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, 그냥?
아니, <laughs>
네? 음.
음. 아, 이게 무슨 맛이냐면 이게 막 세 개가 합쳐져서 한 가지 맛이 탄생한 게 아니라 짜장 맛도 나고 불닭 맛도 나고 까르보 맛도 나요.
젓가락질 언제부터 배우셨어요?
형이랑 비슷해.
<laughs>
줘봐. 얌튜브 내가 해줄게.
응, 고마워.
세진이가 떠주겠냐?
주세요.
오른쪽 분 간장 마시나요?
저요?
왜요? 얼굴 간장 마시게 생겼어요?
간장을 마시냐고요? 아, 너무 까무잡잡해서? 질문의 의도를 이해 못했습니다. 미안해요. 내가 아직 방송 실력이 아,
아, 콜라가 간장인 줄 알았나봐. 저거 저거 저거. 아, 죄송해요. 드립이었구나.
제가 잘못했으니까 간장 마실게요. 미안합니다.
그래.
간장 마실게요. 미안합니다.
참된 비제이다.
제가 잘못했으니까. 오케이, 한번 유튜버가 뽑았다.
진짜 마셔야 유튜브 아니야?
마셔야지. 그래?
마셔주세요. 아, 죄송한데 어, 질이요. 아직 방송 시간이 세 시간 남아가지고.
지리요.
근데 먹고 안 죽잖아. 먹잖아.
간장?
응.
자, 이제 양튜브가 먹어보자.
그래. 자, 우리 암투브 한번 안 죽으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세 명이서 의리 게임 할래 그러면 간장으로?
해볼래?
해볼래?
우리 게임 할래?
야,
해! 씨발 닥쳐! 해! 자, 이 정도.
의리 게임.
우리 게임.
어?
우리 게임.
아니 이거 진짜 진짜 짜. 토한다니까, 무조건 토한다니까.
의리 게임이니까 우리가 해주겠지.
아, 버리지 마세요, 은근슬쩍. <laughs> 은근슬쩍 버리지 마. 시청자 기만하는 행위야. 안 내면 먹기 가위바위보.
됐어!
원래 하자고 한 사람이 먹는 거야.
꼴찌 꼴찌.
한국!
야, 어.
오, 오,
<laughs> 야, 야,
한국! 오케이.
이게.
장난이야. 야, 야, 보이지도 않아.
에에에에 대한민국!
뭐
야!
어, 야, 이걸 어떻게 먹어? 어, 괜찮아? 네 개 정도 남겨놔야 돼.
약간 여기 이게 유튜브 각이거든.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 남겨줘. 이 정도. 아! 아, 잘 먹었다. 아, 이걸 치워야지. 씨. 아, 이걸 치워야지. 이걸 치워야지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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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야, 아, 이거, 이거, 이걸 쳤어야 돼.
이거 이따 먹을 거예요, 여러분. 아, 진짜 약속하고 먹을 거예요. 먹을 거예요, 먹을 거예요.
아, 이걸 인멸했어야 되는데.
어, 이거, 이거.
이걸 안 인멸 안 했네.
아!
아, 배불러.
아, 배불러. 이거 다 먹었네, 이거를.